음,
매력적인 국악 보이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야, 이거 봐봐.
알았어.
버튜버 이오몽님. 오늘은 오몽님의 매력적인 아바타가 아닌 위에 있는 오목눈이를 키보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원재료가 너무 늦게 와서 급한 대로 다이소 클레이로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난 뭘 만든 거지? 이게 웬 비둘기가... 헛수를 배부를 순 없죠. 다시. 다시.
Shit.
이번 건 좀 괜찮은 것 같은. 그렇게 한 10번 정도 실패하니까 실수하는 데까지 와버리더군요. 그러는 사이 원재료들이 드디어 집에 도착하고 말았습니다. 폴리머 클레이. 이 클레이는 다이소 클레이보다 훨씬 무겁고 끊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작업하기 훨씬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목눈이 1호가 완성되었고 혼자 외롭지 않게 오목눈이 2호를 옆에 만들어줍니다. 자, 옆에 3호도 만들어줄 거고요. 궁서체로 오몽님의 이름을 키보드로 만들 겁니다. 바로 이렇게요. 잠깐 옆으로 치워주고 그 다음 이 오목눈이들을 윤기나게 UV 레진을 발라주고 펴줍니다. 그렇게 하나씩 키보드 위에 둥지를 틀어줍니다. 이 친구를 비낭이가 온 오목눈이로 업그레이드 시켜줄 겁니다. 어떻게 해요? 바로 이렇게요. 좀 추워 보이나요? 자, 이제 키보드 완성이 되었고 한번 껴봐야겠죠? 네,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이 오몽 키캡도 끼워줍니다. 조명 on. 자, 어디 한번 잘 눌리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몽님의 방송을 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는 팔지 않고요. 원하신다면 오몽님께 드릴 의향은 있습니다. 더 예쁘게 만들어서요. 감사합니다.